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능 필수 영수 대성마이맥 영어 이영수입니다. 자, 유월 평가원, 그 말로만 들었던 평가원 시험 드디어 치르신 우리 고삼 현역 친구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사실 N수생들 더 떨리죠. 네, 현역 때 봤던 육 평에 비하면 정말 정말 떨렸을 시험인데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육 평 영어 어떻게 출제되었는지, 앞으로의 향후 방향성은 무엇인지를 세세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난도는 중하, 하 수준입니다. 이번 유월은 정답률 오십 퍼센트 이하 문항이 빵 문항이었어요. 충격적이죠. 올해 오월은 정답률 이십 퍼센트 문항이 세 문항, 정답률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일곱 문항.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오십 퍼센트 이하 문항이 열 문항이었어요. 그럴 때 일 등급 비율은 사 점 이육 퍼센트였습니다. 올해 삼월 정답률 오십 퍼센트 이하가 아홉 문항이었고 일 등급 비율이 사 점 육오 퍼센트였죠. 오십 퍼센트 이하가 열 문항, 아홉 문항이었는데 이번에 육 평은 오십 퍼센트 이하가 하나도 없었다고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사 이영수가 기억하는 한 작년 유월은 N수생들 알 거예요. 제가 기억하는 모든 평가원 시험 중 가장 어려웠고, 올해 유월은 지금 여러분들이 치른 이번 시험은 제가 기억하는 모든 평가원 시험 중, 절대평가 시행 이후 모든 시험 중 가장 쉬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의 학습을 할 때 오늘 시험을 기준점으로 삼으면 대단히 위험한 판단입니다. 아, 그동안 열심히 했는데 올랐네? 앞으로 이렇게 되겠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작년 수능 정도의 수준, 아니면 적어도 올해 삼월과 오월 수준의 실무 통해서 끊임없이 실력을 향상시키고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모든 모의고사마다 발견되는 다채로운 자기의 약점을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는 기회로 삼고 취약했던 부분들을 보완해 나가는 그런 공부를 하시는 게 필요해요. 알겠죠? 자, 이번 육 평을 기준으로 삼으면, 앞으로 공부의 기준으로 삼으면 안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시험 왜 이렇게 쉽게 냈을까요? 그 의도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삼월을 와, 절대평가인데 일 등급이 사 퍼센트밖에 안 나왔잖아요. 오월도 마찬가지고. 삼월과 오월의 데이터를 본 평가원은 아, 오케이. 이렇게 내면 아이들이 사 퍼센트 나오는구나. 사 퍼센트보다 조금 더 만약에 이제 쉽게 내면 애들은 몇 퍼센트가 나올까? 이번엔 아마도 쉽게 내었을 때의 학생들의 데이터를 수집하는데 평가원의 의도와 의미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왜냐면 이 선택지의 수준, 즉 오답의 매력도 이런 게 현저하게 낮아요. 빈칸 같은 경우나 주제 제목도 그렇고, 지금 주제 제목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답률이 나오는데 거의 풀이가 고일 문제인가 싶을 정도로 오답이 매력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의도한 거예요, 평가원이. 쉽게 한번 내봐야겠다. 애들이 얼마나 이럴 땐 일 등급이 많이 나오는지를 보기 위해서. 그러니까 평가원의 의도가 그런 것일 거기 때문에, 물론 제 추측입니다만, 여러분들이 육 평 난도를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으면 절대 안 된다 라는 것이에요. 좋아요. 오답률 탑 텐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상대적으로 이게 쉬웠다는 것 뿐이지, 우리 특히 현역 학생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물론 점수 올랐을 거예요. 삼월, 오월에 비해서 올랐겠지만 여기서 배워야 할 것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어려운 문제는 어려, 어려워요. 그래서 선생님의 해설 강의를 통해서 오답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까지 다 해설해 놨으니까 잘 보시면서 피드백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마친 학생들도 아, 선생님이랑 내가 똑같이 풀어서 맞췄네 라는 확인과 점검의 시간 한번 꼭 가져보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선생님이 이번 시험의 이모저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빈칸, 요약, 함축, 빈칸이 다 빈칸류거든요. 이게 일, 이, 삼, 사, 오 위를 차지했는데 그 디테일하게 보면 왜 어려웠냐? 바로 이 빈칸, 밑줄, 요약, 빈칸이 포함된 문장이 길고 복잡했어요. 그래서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어떤 훈련을 해야 되냐면 밑줄이나 빈칸이 요약, 이 빈칸이나 밑줄이 요구하는 바를 정확히 파악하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특히 빈칸이 포함된 문장이 이렇게 길 때, 길 때 어떻게 파악하는지 그 해결법을 알고 연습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Foundation, Elevation, Culmination에서 계속해서 얘기를 했던 부분이죠.
이따가 빈칸 풀이법에서 제가 디테일한 방법론 알려드릴 테니까요. 빈칸 요약, 특히 사십 번 요약, 이번에 요약이 오답률 이 위였어요. 제 해설 딱 처음 부분 보세요. 그러면 아, 내가 저걸 못해서 틀린 거구나 라는 걸 정확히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빈칸까지 같이 들으세요. 그러면 빈칸이 뚫린 곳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판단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띠은 늘 그랬듯 필자가 부정하는 거 X하고 필자가 긍정하고 강조하는 것에 동그라미 칠 수 있어야지 문제를 맞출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삼십사 번. 무엇에 대한 인식이 없으면 판단과 이해가 어려운지. 자, 이게 대표적으로 평가원이 사랑하는 구문이죠. A가 없으면 판단과 평, 이해를 못한다. A가 없으면 한마디로 문제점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 말은 A가 없으면 큰일 나. 즉 A가 있어야 돼. A가 중요해 라는 말을 돌려서 한 말이죠. 즉 빈칸은 중요한 거. 지문에서 필자가 강조한 것을 그대로 찾아서 써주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삼십사 번이었어요. 또한 이십삼 번도 주제 important, invaluable, invaluable 뭐예요? 셀 수 없을 만큼 소중한, priceless랑 같은 말이죠. 이렇게 뭔가가 중요하다, A가 중요해요 라는 것에 정확히 주목을 했다라면 너무나도 확실하게 note taking의 중요성이라고 파악할 수 있었을 겁니다. 다 foundation, culmination 했던 내용이죠. 심지어 big picture에서도. 다음, 순서풀이 방법론. 선생님이 순서풀이를 크게 교재에서 두 페이지에 나와서 설명합니다. 왼쪽 페이지, 오른쪽 페이지. 각각 순서 중난도, 순서 고난도 풀이법을 알려주죠. 근데 이건 마치 이 왼쪽 페이지, 오른쪽 페이지에 예제 문항을 만들어 놓은 것처럼 너무나도 깔끔하게 이번에 삼십육 번, 삼십칠 번이 선생님의 방법론대로 그대로 풀립니다. 일관되게 풀려요. 선후관계, 그리고 A도 되고 B도 될 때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아직도 잘 모르고 실전에서 잘 적용이 안 된다면 Foundation, Elevation, Culmination 어떤 강의를 듣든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적용됩니다. 다음, 삽입 풀이법도 배운 대로 그대로 적용이 되었고요. 특히 선생님이 강조한 정리의 시그널, that 플러스 명사, this 플러스 명사, such 플러스 명사, the 플러스 복수 명사 등등등이 이번에 순서 삽입 풀 때도 결정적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어, 삼십칠 번의 C에 the two occasions를 보고 바로 소거할 수 있었고요. 삼십구 번에 박스에 있는 this 플러스 명사를 통해서 정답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마지막, Back to the basic. 구문력이 곧 독해력입니다. 이번에도 특히 삼십이 번 같은 지문은 굉장히 구문이 까다로웠어요. 사십일, 이 장문 독해도 첫 문장에서 seamlessness의 정의를 했던 부분에 사역동사 해석이 무너지면 제목 문제 blend in이 어디서 나왔는지를 모를, 몰랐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해설 강의를 보면서 아, 저기에 저런 구문을 내가 잘 해석 못해서 틀렸구나 라는 거를 이해했다면 반드시 구문 강의를 들어서 선생님의 구문 이십수 에어, 구문 이십수 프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해석 능력 자체를 높여야 됩니다. 아마 그건 여러분들도 글 읽으면서 내가 지금 해석이 안 되고 있구나라는 거를 절감한 학생들은 반드시 늦지 않았으니 구문을 채우셔야 한다라는 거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지금 늘 공부했고 선생님이 강조했던 방향 그대로 출제가 되어 오고 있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했던 방식 그대로 묵묵히 해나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앞으로의 학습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등급별로 어떻게 강의를 수강을 했을 때 지금 이 육 평, 아니 그냥 평가원 전체적으로 어떤 기조가 나오든 방어하고 뚫어낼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사 등급 이하 친구들입니다. 자가진단 체크리스트 볼게요. 이번 육 평에서 듣기 목적 심경요지 주장 무관 요약 장문 독해 이 정도를 틀렸다. 영어 공부 아직 제대로 해본 적 없다. 여러 기초 강의를 듣긴 했지만 점수가 오르지 않는다. 이번 육모에서 사 등급 이하다 라고 한다면 다음과 같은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공부를 시작하셔야 됩니다. 일단 유배 가는 길 사 주 커리큘럼을 통해서 틀리면 안 되는 듣기 독해 유형을 필수 구문을 확실하게 잡으세요. 자, 그런데 이 친구들은 유배 가는 길 할 때 유배 가는 길만 하지 말고 반드시 구문 이십수 에어를 같이 들어야 됩니다. 지금 이미 이제 유월 달이 시작됐기 때문에 요 같이 가셔서 영어 문장 해석하는 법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배우셔야 돼요. 플러스 내가 어휘가 너무너무 암기가 어렵다라고 한다면 자동 암기 강의 선택적으로 꼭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거 선택이란 건 혼자 할 수 있으면 그냥 혼자 하시고, 아, 내가 너무너무 강의가 안 외워, 단어를 막무가내로 외우고 금방 까먹는다 하면은 자동 암기를 같이 들으세요. 자, 여기서 잘 들으세요. 자동 암기를 사십 강까지 한 번에 다 완강하라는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적어도 파트 일이라도 들으세요.
어원을 통해서 선생님이 어떻게 단어를 학습하는지 그 방법론 알려주니까 초반부 육 강이라도 딱 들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까? 초반부 육 강 삼백 단어의 암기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단어 암기의 감을 잡으셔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여기서 듣기 하니까 다 안 해도 되는데 유배간기를 끝내고 나서도 듣기가 불안하거나 듣기가 흔들리는 친구들은 듣기 이십 수 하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시험지에서 듣기가 틀리면 안 돼요. 듣기가 틀리면 다른 거 하기 전에 듣기부터 잡아놓고 가야 돼요. 알겠죠? 그리고 그 이후에 파운데이션 넘어가시면 되고 구문, 에어 이후에 프로까지 같이 병행해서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사 등급 이하 학생들은 굉장히 막막할 텐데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것, 된다. 무조건 된다. 정말 된다. 말씀 꼭 드리겠습니다. 다음, 아직 영어가 낯선 이, 삼 등급 학생들의 자가진단입니다. 수능 영어 지문을 어떤 식으로 읽고 이해하는지 잘 모르겠다. 뭐 삼 등급까지는 왔는데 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직 문제풀이 풀이 방식을 모른다. 해석 잘 안 된다 하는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은 자, 신규 수강생들은 파운데이션과 구문 이십 수 에어 같이 들으시고 에어 끝나면 프로까지 빨리빨리 같이 들어야 됩니다. 일단 이, 이 등급대에서 위로 올라가려면 해석력이 반드시 뒷받침돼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커리큘럼 따라주시고 이 정도 되면 이제 실력이 오를 거예요. 그럼 Elevation을 통해서 빈순삽 풀이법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근데 기존 수강생, 즉 계속해서 지금 들어서 파운데이션 Elevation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성적이 이, 삼 등급대에 머물러 있다라고 한다면 아직 전체적인 정리가 좀 확실하게 내가 안 돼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Culmination이 개강하기 때문에 유월에 Culmination을 사 주 동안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Culmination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성적을 빨리 올려줄 거예요. 특히 앞에 이미 선생님의 정규 커리큘럼을 들었다면 모든 게 총정리되면서 단기간에 성적을 급상승시켜줍니다. 특히 이 Culmination은 출제자 핸드북이라는 단어장이 있는데요. 여기서 선택지 어휘를 다 정리할 거기 때문에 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커리큘럼에 더해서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낼 것입니다. 다음으로 애매한 일 등급, 고난도 유형에 아직 조금 내가 자신이 없다. 그런 친구들은 Elevation 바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Culmination 가면 돼요. 특히 Elevation 들으면서 이 친구들은 구문 이십 수 에어 또는 프로인데 아마 에어 정도는 애매한 일 등급이면 들을 필요 없을 것이고 프로를 들으셔야 됩니다. 여기서 프로는 에어와 어떻게 다르냐면 에어는 그냥 기본적인 문장 구조를 설명해 주는 반면 프로는 정답의 근거와 직결되어 있는 평가원 핵심 구문들, 부정구문, 비교구문, 강조구문 등등등을 정리합니다.
해석을 하면 문제를 맞히고 해석을 못 해내면 문제를 틀리는 그런 핵심 구문들을 정리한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 어느 등급대에 있든 가장 효율적으로 성적을 올릴 수 있는 체계적이고 탄탄한 커리큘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 혼자 계획 세우는 것이 좀 막막하고 힘든 학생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등급별로 학습 캘린더 피디에프를 지금 배포 중입니다. 선생님 공지사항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유배, 파대, 엘배 학습 계획표, 이제 컬미도 올라가겠죠? 계획표 피디에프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달력에 기입을 하면서 하나하나 완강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수능 필수 영수, 이렇게 우리 육 평에 대한 총평, 그리고 앞으로 향후 학습 방향, 컨텐츠 추천까지 마무리를 했습니다. 여러분, 흔들림 없이 저희가 함께 했던 방법대로 꾸준히 나아가시면 됩니다. 불안해하지 마시고 우리 수업을 통해서, 그리고 강의 교재를 통해서 묵묵히 한 걸음 한 걸음 해나갑시다. 육 평 끝났잖아요. 수미잡입니다. 수능 미만 잡입니다. 선생님이 앞에서 말씀드린 방향과 전략대로 앞으로 꾸준히 해나가시면서 정말 여러분들이 수능날 원하는 목표를 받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육 평 보느라. 감사합니다.